비트코인 구십구 퍼센트 개미가 죽을 수도 있는 자리입니다. 절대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 알트코인 이때 대응안하시면 절대 여러분들 수익 보기 쉽지 않은 장입니다. 꼭 오늘 영상에서 집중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코주부입니다. 먼저 일단은 이때까지 영상들이 거의 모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관점 대부분이 현재 적중을 한 상태입니다. 제가 먼저 이 이틀 전 영상에서 백십사 케이에서 백십육 케이 부근에서 제가 매수를 해보라고 말씀드렸고, 어제 영상에서는 제가 이 백십팔 점 오 케이 부근에 강력한 저항이 도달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 일단 전량 익절을 하시고 추이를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이때까지 영상들에서 계속적인 하락을 말씀해 드렸고, 결국엔 제가 이 당시부터 말씀드렸던 저점 라인인 백십사 케이에서 육 케이 부분을 결국 도달을 했습니다. 자, 어제도 보면 거의 뭐 조금의 오차는 있었겠지만 거의 정확하게 간밤에 백십팔 점 오 케이 부근의 저항을 끝내 뚫지 못했어요. 제가 말씀드렸던 게 정확히 다시 복귀를 해보면 제가 말씀드렸던 게 요 라인이죠. 여기 여기서 이제 상승 divergence가 뜨고 여기서 제가 이제 매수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 에프브이지와 빨간색 이 order block이 있는 매도 order block이 있는 백십팔 점 오 케이 부근을 강하게 뚫어내지 못한다면 재차 하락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지금 실제 그 현상 그대로 흐름이 나온 상황이고, 지금 제가 매수가 자체를 백십사 케이에서 백십육 케이의 매수가를 드렸잖아요, 여러분들께. 자, 여기 밑에 보이는 백십사 케이 보이시죠? 이 백십사 케이가, 이 백십사 케이가 어떤 구간이냐? 자, 제가 네 시간 봉상 엄청나게 중요한 구간이라고 말씀드렸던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네 시간 봉상 초록색 이렇게 매수 order block과 이 에프브이지가 이렇게 중첩이 돼 있는 이 구간, 바로 제가 이 구간을 유심히 노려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에프브이지 정확히 기억나시죠? 제가 이때 당시에도, 이때 당시에도 제가 이러한 에프브이지 구간이 형성이 되었을 때 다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다시 돌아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도 이거 못 참고 매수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는 여러분들 어떤 구간이에요? 바로 하락 divergence가 강하게 나타나는 구간이었고, 제가 계속 계속 주의를 드렸었습니다. 근데 결국 이 에프브이지 구간으로 다시 돌아오게 됐죠.
결국 이 에프브이지 구간이 의미하는 바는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에프브이지 구간은 이 세 개의 연속된 캔들 가운데 가운데에 이 구간을 에프브이지 구간이라고 하는데, 결국 이 에프브이지 구간은 다시 원래 자리로 회귀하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 에프브이지 구간에 회귀를 하면서 결국에는 이 부분에서 현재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고, 또 이 구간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꼭 참고하셔야 되는 추세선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거를 일봉상 타임 프레임으로 보자면 바로 칠십사 케이에서부터 이어져 온 이 추세선, 저점을 기준으로 추세선을 한번 이어볼게요. 그러면 이러한 저점 구간들이 발생이 됩니다. 즉 네 시간 봉상 이 에프브이지와 매수 order block 구간, 또 모든 이 추세선이 중첩되는 자리가 어디다? 바로 백십사 케이에서 백십육 케이까지의 구간이다 라고 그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구간이 깨지게 됐을 때 어떤 불상사가 생겨나냐, 그거 우리가 궁금한 거잖아요. 결국 지금 현재 이 백십팔 케이를 돌파하지 못한 가운데 사실상 이 하락 추세가 조금 더 빨라질 우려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결국에 이 구간에서 백십팔 케이를 어제 뚫어줬어야 돼요. 근데 어제 뚫어주지 못하고 또 이 캔들 모양도 되게 중요한데 이 차익 매물이 다시 한번 나오면서 이 영망치형 캔들이 또 나왔잖아요. 이 영망치 캔들은요, 시장에 일봉상 이런 캔들이 나타나면 매도 심리가 매우 강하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때 고점에서도 이거를 여러분들께 설명 많이 드렸잖아요. 이게 bear하고 bull trap인데 이게 페이크 패턴입니다. 이때 당시에도 뭐 비트코인이 각종 뉴스들이나 유튜버들, 언론들에서 막 백, 백삼십 케이 간다고 막 난리도 난리도 아니었죠. 근데 결국 이때 저는 보고 있었던 게 딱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차트를 볼 때 백 퍼센트의 확률이 없는데 이 매매란 거는 여러분들 결국에는 이 백 퍼센트는 우리가 절대 낼 수 없지만 이 확률을 찾아가는 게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트레이딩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결국에는 이 double top 패턴에서도 이게 고점을 결국 이렇게 높여줬지만 결국 어떻게 됐어요? 알에스아이가 점점 낮아지고 이 하락 divergence가 형성되고 거래량 또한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었음에도, 아 다시 할게요. 거래량이 현저하게 줄어드니까 결국 이 같은 하락세가 연출이 된 거거든요. 여기 보면 상세도를 보면 정확히 이러한 구간이 비슷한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과거 패턴상 이런 패턴을 너무나 잘 보여줬는데, 이런 가운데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바로 일봉상이 하락 divergence와 거래량 감소거든요. 근데 정확히 그에 대한 추세가 만들어졌고, 이렇게 double top 패턴이 형성돼서 여기서 제대로 된 반등을 못하고 백십팔 케이 못하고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더 큰 하락이 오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패닉 셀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비트코인이 상승할 겁니다. 아직은 뭐다? 패닉 셀이 나오는 자리는 절대 아니에요. 왜? 추세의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이 백십사 케이 구간이 깨졌을 때 어디까지 떨어질 거냐면은, 결론적으로 저는 지금 이 자리에서 보는 확률 자체가 최대 백사 케이에서 백팔 케이까지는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는 구간이 점점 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린 이 백십팔 점 오 케이를 뛰어서 양봉으로 마감해 줬으면 한 번 더 이 위에 갖다 붙일 수 있거든요. 이 빗각 자리로. 근데 지금 어때요? 이 빗각 자리는커녕 이 중단에 낀 매물대도 사실 넘기 상당히 버거운 흐름이 연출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 네 시간 봉상 이 매도 order block과 에프브이지 구간도 매우 두터워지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을 한다 한들 여기까지 뚫어주지 못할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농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정리해보면 두 가지로 우리가 일단 제가 백십사 케이에서 육 케이까지 단기 매수 포지션 드리, 드려서 백십팔 케이 정도 익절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 일단 지금은 뭐를 하는 게 좋냐면 이 위에 올라왔을 때 여러분들 뭐를 하시면 된다? 숏 포지션을 하면 되고, 이 추세선을 뚫고 밑으로 내려가면 패닉 셀이 이렇게 우당탕탕탕 나올 겁니다. 이때 여러분들 어디서 매수하면 좋냐? 백사 케이에서 백팔 케이 구간 한번 째려보시는 게 좋다. 그 전까지는 사실 이 구간에서는 숏 포지션이 매우 유리한 자리예요. 이미 이 double top 패턴은 생성이 됐고, 또 제가 강조드렸던 어떤 패턴이 있었어요. 이 ending diagonal 패턴이 있었, 있었죠. 이 일 파, 이 파, 삼 파, 오 파 내에서 이 삼각수렴 내에서 고점과 저점은 계속 올라가지만 여기서 또 알에스아이상 하락 divergence가 나타나고 이 추세 안에서 지속적인 거래량 감소, 이게 또 ending diagonal 패턴이었어요. 그러면 이 ending diagonal 패턴 자체가 이미 형성이 돼버린 겁니다. 그러면 이 끝에는 어디냐? 재차 반등하더라도 이 하락 심리가 너무 강해져서 지속적인 하락세를 나타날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어 가고 있는 와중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주의를 하셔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지속해서 경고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게 씨브이디 지표인데 각종 고래들이나 세력들의 매수세를 나타내주는 지표거든요. 근데 보시면 거의 대부분 다 매수세가 실종이 됐습니다. 아직 이 백이십오 케이에 대한 매, 이제 매도벽은 아주 견고한 상황이고요. 이런 가운데서 봤을 때 지금은 좀 더 하락의 무게를 두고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어디서 짧게 매매를 할까, 뭐 진짜 분봉 보고 단타 매매를 하기보다는 지금은 조금 더 인내심을 가지고 매매에 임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그럼 결론은 뭐예요? 쉽게 초보자분들 용어로 바꿔 말하면 선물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큰 베팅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제가 말씀드린 이 저항에서 숏 베팅 준비하시거나 둘 중 하나란 말이에요. 지금은 일단은 이때 당시에 제가 지금은 일단은 이 백십육 케이에서의 반등 구간이 이미 한번 실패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또 매물대가 쌓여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도 백십사 케이 정도를 손절 라인으로 잡고 롱 포지션 혹은 현물 매수하실 분들은 매수를 해볼 수 있지만 사실 그에 대한 리스크가 좀 커져 있다. 이 점만 여러분들 좀 인지를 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알트코인 시장도 한번 같이 보자면 지금 dominance 자체도 반등 자리에 다 왔긴 했거든요. 반등 자리에 다 왔는데 이 뜻은 뭐냐, 이때까지 그래도 알트코인들이 순환매가 좀 돌 수 있었던 가장 좋았던 환경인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 자체가 차트 자체가 하락폭을 키우면서 이 추세 전환을 암시하는 그림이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dominance가 낮아지면서 순환매가 돌았던 건데 지금 딱 지지라인 자리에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비트코인이 하락하는데도 dominance는 계속 올라간다, 반등이 나온다, 이러면 사실 알트코인들은 지금보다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거 여러분들이 참고로 하시고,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대응 안 하면 진짜 앞으로 수익 보기 어려운 장이 될 거란 말이에요. 지금 내 시드를 잘 녹이지 않고 간직을 하고 있어야지 앞으로 또 기회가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제가 여기서도 여러분들 하락을 말하고 절대 사시면 안 되는 자리라고 말하고, 이때까지 제가 수많은 관점을 전달해 드리면서 물론 투자에 있어서 백 퍼센트는 없지만 꽤 많은 적중률 높은 관점을 여러분들께 신뢰성 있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코인 시장에 들어온 지 약 십일 년 차 코인 트레이더예요. 근데 저도 얼마나 우여곡절이 많았겠습니까? 기본적으로 제가 코인 시장에 들어온 자체가 되게 신기하거든요. 어떻게 들어왔냐면, 저는 사실 처음에 주식 트레이더였어요. 근데 일반적인 그냥 나 트레이더라고 말하는 그런 트레이더는 아니었고, 그래도 나름 주식시장에서 뭐랄까 좀 방귀 좀 끼는 트레이더였습니다. 좀 골목 대장? 예, 그러니까 동네 보안관 정도는 되지 않았나 싶어요. 싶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저는 그래도 이 키움증권 기준으로 상위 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내는 투자자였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 사실 좀 주식 투자 인구가 천오백만 명이잖아요, 우리나라에. 천오백만 명인데 그 중에 상위 일 퍼센트면 그래도 제 입으로 말하는 건 솔직히 재수는 없지만 <laughs> 재수는 없지만 그래도 밥 잘 먹고 살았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이 갑자기 이 코인 시장에 돈 조금 더 벌어보겠다고 발을 디딘 겁니다. 제가 또 뭘로 시작을 했냐면, 하필 또 코인 시장에 들어왔는데 선물로 시작했지 뭐예요. 선물로 시작을 해버렸어요. 그 결과는 보나마나 여러분들 깡통이에요. 깡통 제대로 찼죠. 깡통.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이제 또 안 되겠는 거야. 그래서 뭐를 했냐, 유료 강의를 들었습니다. 또 깡통을, 또 두 번째 깡통을 찼어요. 또 세 번째로 절대 해서는 안 될 뭐를 했냐, 유료 리딩방을 가입을 했습니다. 왜 그러는지 아직도 모르겠어요, 진짜. 미쳤나봐요. 여기서 또 세 번째 깡통을 찹니다. 그러면 총 세 번의 깡통, 이 평범한 사람도 힘든데 세 번의 깡통을 차고 진짜 빈 깡통도 이런 요란한 깡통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제가 이 세 번의 깡통을 경험하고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결국 이 코인 시장은 특히나 더 본인만의 원칙과 기준이 있어야겠구나. 결코 남의 말에 의지만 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원칙과 기준을 가지고 나만의 무기를 만들려면 나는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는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든 게 뭐냐? 이 로켓 지표입니다. 이 로켓 지표는요, 저만의 강력한 무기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에프브이지, 또 매수 order block, 제가 말씀드린 order block 매물대, 뭐 ending diagonal 패턴, double top 패턴, 이런 것들을 여기 하나 안에 다 축약을 시켜 놓은 겁니다. 사용 방법도 너무나도 간단하거든요. 그냥 이거 뜨면 매수하면 돼요. 매수. 선물하시는 분들, 현물하시는 분들. 그 손절선은 어디 잡냐? 직전 저점에 손절을 잡으면 됩니다. 이 범위 안에서 매수를 하고, 그쵸? 그 다음에 어디서 팔면 되냐?
이거 뜰 때 매수. 그러면 기다리고 있다가 이거 뜨면 매도. 이렇게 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것만 해도 벌써 몇 프로예요? 삼십 퍼센트가 넘는 수치예요. 현물만으로도, 비트코인만. 그렇죠? 자, 어떤 종목이 상승 추세로 바뀌기 전에 이러한 로켓 지표가 뜨고요. 어떤 종목이 하락 추세로 바뀌기 전에 이러한 매도 신호가 뜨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 로켓 지표를 사용하고 난 다음부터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되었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저는 올해 어려웠던 알트코인 시장 현물시장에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얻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소중한 시청자님들과 구독자님들께 이 로켓 지표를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어, 잠시만! 이 새끼 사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저도 물론 여러분들의 입장이라면 그렇게 충분히 느낄 것 같아요. 왜? 저도 깡통을 세 번이나 차본 경험, 여러분들과 똑같은 자리에 있던 투자자의 한 사람이었으니까요. 저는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짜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가요. 어, 당연히 제가 뭐를 베풀면 저한테도 이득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솔직히 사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이 로켓 지표를 공유 드리는 대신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요구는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하지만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 구독자가 지금 현재 사 점 육만 명입니다. 근데 저는 올해 안에 구독자를 약 십만 명까지 꼭 만들고 싶습니다. 저는 애초에 유튜브를 시작한 자체가 정말 유명한 코인 인플루언서로서 되고 싶어서 시작을 했고, 정말 신뢰 있는 코인 유튜버로서 성공하고 싶습니다. 물론 이 십만 명 달성 이후에 실버 버튼도 받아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로켓 지표를 공유 받으시고 수익 인증도 많이 해주셔야 되고, 댓글 활동과 같은 팬클럽 활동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저는 이 로켓 지표를 얻은 매매 수익의 일부를 정기적으로 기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로켓 지표 받으시고 수익을 보신다면 단돈 만원, 이만원이라도 기부를 해주신다면 우리 사회가 조금 더 따뜻한 사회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두 가지 조건 합리적이라고 생각 드신다면 바로 로켓 지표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신청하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그냥 뭐만 있으면 된다. 트레이딩 뷰만 있으면 된다. 이미 이거 없으신 분들은 회원가입 하는데 진짜 삼십 초도 걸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트레이딩 뷰 있으시면 이 로켓 지표 신청하시면 제가 이 오늘의 코인 이야기 소통방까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 소통방 뭐 하는 곳이냐?
뭐 잡담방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잡담방 이런 게 아니라 로-, 여러분들 직장인분들 영상 보시는, 보시는 분들 중에 직장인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동안 차트만 보고 있을 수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뭐를 하냐, 이 로켓 지표 떠 있는 로켓 지표 떠 있는 종목들, 또 제가 매매하는 김에 제가 매매하는 종목도 이렇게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에스링크 최근에도 오십 퍼센트, 뭐 도지 삼십, 사하라 에이아이 백 퍼센트. 예, 이거 뭐 조작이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렇게 믿으시면 되는 거고, 그냥 경험해보시면 어차피 저는 뭐, 이, 뭐 여러분들께 돈 받고 그런 게 아니니까 그냥 믿으면 믿으시고 안 믿으셔도 저는 뭐 사실 아쉬운 건 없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제 솔직한 심정 말씀드리는 거고, 최근에 유튜브에서 제가 공개 종목으로 말씀드렸던 이 소폰, 이것도 제가 말씀드려서 하루 만에 목표가 터치했고요. 최근에도 이 로켓 지표 통해서 이더리움 강세일 때 선물 포지션으로도 달달하게 수익 보고 있습니다. 또 사하라 에이아이, 제가 유튜브 히든 종목으로 로켓 지표 검증해보시라고 매 영상 히든 종목 드리고 있죠. 사하라 에이아이 백 원에서 백이십 원 부근 제가 이렇게 매수해보라고 말씀을 드렸고, 하루 만에 약 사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이, 이런 종목들 추천한 이유 간단합니다. 바로 이 로켓 지표가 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로켓 지표 이렇게 정확히 뜨자마자 상승 추세로 변환이 된 거 보이실 겁니다. 또 제가 히든 종목 또 이것도 말씀드렸죠. 이 종목 뭐였어요? 도지코인. 이렇게 로켓 지표 뜨자마자 제가 실시간으로 떴다고 말씀을 드렸고, 매수가 이백사십오 원에서 육십이 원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루 만에 도지 현물 이십칠 퍼센트, 선물 백삼십육 퍼센트. 더 이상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든든하게 제주도까지 가시라고 너무 수익 잘 따라와 주시고 많이 내주시고 계셔서 제주도까지 제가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더 이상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더보기 누르시고요. 링크 이렇게 클릭하시면 코주부와 꾸준한 월수익 만들기 라는 설문이 뜹니다. 여기서 코주부의 로켓지표 히든 종목 체크, 여러분들 전화번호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저 코주부가 직접 그리고 즉시 여기서 소통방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변동성이 비트코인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어, 뉴스에서는 계속 비트코인 결국 뭐 이제 백오십 케이 가고 뭐 올해 최대 원화로 뭐 오억까지 간다, 십억까지 간다 말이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코인 하는 목적은 뭐예요? 결국 돈을 벌고 싶어서 오신 거 아니에요? 돈?
근데 이 돈을 벌려면 결국 저도 유튜버라서 할 말은 없지만 남한테 의지하는 매매하면 안 되잖아요. 우리 소중한 돈으로 본인만의 매매를 한번 해보셔야 되잖아요. 무기를 가지고. 저는 그 무기를요 여러분들께 쥐어드렸습니다. 근데 이 무기를 휘둘러 보냐 마냐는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의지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무기를 드렸습니다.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오늘의 히든 종목과 바로 알트코인 시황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알트코인 물려있는 종목 많아서 진짜 답답하시죠? 사실 비트코인 움직임보다 이 알트코인 궁금하신 분들도 되게 많으실 겁니다. 그럼 바로 알아볼게요. 자, 지금도 아 근데 안타깝지만 제가 우려하던 상황이 계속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오늘도 이 업비트상 전일 대뉴, 전일 대비 상위 종목들을 보면 지금 일 위에 있는 게 이 바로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근데 이 종목 제가 옛날에 추천드렸던 종목이죠, 여기서. 근데 지금 이거 거래 지원 종료 예정, 그러니까 상폐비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시장에서 이런 종목들이 상승하는 게 여러분들이 건강한 시장일까요? 그러니까 주식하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주식시장에서도 이게, 이게 투자시장은 이 기본적인 원리는 똑같은 것 같은데 주식시장이 안, 안 좋으면 어떤 종목이 급등이 나오냐면 품절주, 이 유통량이 적은 종목, 이게 잘 들어보세요. 중요한 개념입니다. 유통량이 작은 종목들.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떤 종목이 또 상승이 나오냐면 신규 상장주들, 상장한 지 얼마 별로 안 된 종목들, 그 다음에 좀 질이 안 좋은 뭐 상폐 직전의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급등이 많이 나옵니다. 왜? 시장에 돈이 안 도니까. 그러니까 적은 돈으로도 이런 종목들은 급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막 올라요. 그러면 코인 시장도 최근에 똑같은 흐름이거든요. 시장이 예매하니까 이런 좀 잡주들, 예? 상폐비 나오는 종목들, 아니면 최근에 좀 강했던 종목들이 몇 가지 있었죠. 뭐 퍼치펭귄 이런 종목들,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들, 이런 종목들만 시장에서 꽤 강세를 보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자체가 왜 오르는 거다? 특별한 호재가 있어서 오르는 게 아니라 단지 시장이 불안하기 때문에 오른, 올랐을 가능성이 매우 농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지금 알파쿼크 이런 종목도 여러분들 사실 보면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 때문에 힘드신 거잖아요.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그래도 신고가를 갖고 이더리움도 계속 계속 저점을 높여가고 있고 하지만 이런 종목들 대부분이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달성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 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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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가격도 회복을 못 해줬단 말이에요. 그쵸? 그 다음에 뭐 에이다 같은 종목들도 물론 이 종목도 일 세대 종목이지만 지금 어때요? 전고점 가려면 이때 이천이십이 년도 당시에 가격 가려면 아직 절반 가격도 못 왔어요.
그러니까 이런 기본 가격 종목들이 기본적으로 이제 물린 사람들하고 매물대가 너무 많다 보니까 올라가려고 해도 위에서 본전 심리에 의해서 차익 매물 나오고 또 올라가도 차익 매물 나오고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되는 겁니다. 무슨 뜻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은 무슨 장이나 진짜 알트코인 매매하려면 제가 비트코인 말씀드린 그런 라인에서 과감하게 매수를 하시거나, 아니면 나는 죽어도 알트코인 지금 매매를 해서 돈을 버셔야 된다 이러면 종목들 선별하는 게 밖에 없어요. 강한 종목들. 근데 지금 대표적으로 제가 하나 좋게 보고 있는 종목이 오피셜 트럼프인데, 오피셜 트럼프도 지금 손익비가 되게 좋은 자리거든요. 근데 아직도 제가 이거 이틀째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여기 전저점 강한 지지라인 보이시죠? 여기서 손절가 세팅했을 때 현재가에서 분할 매수한다고 했을 때 지금 여기 가장 강력한 지지라인이 만 이천 원에 형성돼 있잖아요. 이 만 이천 원 지지 잡으시고 이 안에서 분할 매수한다면 손익비가 일 대 삼 정도로 매우 높습니다. 즉 여러분들 이 트레이딩에 대한 이해를 하시려면 내가 이거 사고 무조건 수익 봐야지 룰루랄라 그런 생각 가지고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어디서 손절을 정확하게 해야 되지 라고 그 생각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이 정도 리스크를 졌을 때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이 높을까? 그러니까 이런 밑바탕 자체가 이제 저는 트레이딩의 기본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지금 메이저 코인들 중에 그나마 좀 강한 흐름을 보이는 게 리플하고 이더리움이거든요. 자, 리플 같은 경우 지금 제가 주요하게 보는 라인 다 왔습니다. 여기 하단 추세선 보이시죠? 여기 추세선에서 계속해서 신뢰도가 높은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이 가격이 어디냐? 바로 삼천구백 원에서 사천오십 원 정도입니다. 리플 현물 단기 매수 해보고 싶은 분들은 이 자리에서 한번 매수를 해보시고, 왜 삼천구백 원까지 제가 좀 널널하게 드렸냐 하면은 리플도 이 가끔 이렇게 한번 움직이는 무빙이, 큰 무빙이 여기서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 추세선을 잠깐 이탈했다가 들어오는 움직임을 저는 충분히 볼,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리플도 지금 현재 제가 보는 자리를 다 왔다. 어디 삼천구백 원에서 사천오십 원 사이 한번 해보시고, 결론적으로 이더리움도 지금 자리 다 왔습니다. 이더리움도 제가 주요하게 보는 라인 어디라고 했어요? 이 삼천구백오십 달러에서 사천백 달러입니다. 어디 매물대? 일봉상 그나마 브레이크가 걸렸던 매물대인 바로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까지 한번 가격 참고하시기를 바라고, 자, 오늘도 이 로켓 지표 검증할 수 있을 만한 히든 종목 제가 아주 섹시한 걸로 가져왔죠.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오늘까지도 지금 이 종목 횡보하고 있거든요. 이 종목 딱 봐도 뭐예요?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에요. 적은 돈으로도 수급 팍 들어올 수 있겠죠. 지금 장세에 딱 맞는 종목이기도 하고, 업비트 종목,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 로켓 지표 떴냐고요? 물론 이렇게 로켓 지표 이쁘게 아주 잘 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목표 수익률 저 깔끔하게 삼십오 퍼센트 목표 수익률 잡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히든 종목까지 얻어가시는 방법, 더보기 누르시고요. 이 링크 클릭하시면 코주부와 꾸준한 월수익 만들기 프로젝트 뜹니다. 여기서 코주부의 로켓 지표 플러스 히든 종목 체크, 여러분들 전화번호 이렇게 남겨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저 코주부가 이 로켓 지표 히든 종목 플러스 소통방까지 즉시 그리고 직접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렌 버핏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첫 번째 룰, 절대 돈을 잃지 말아라. 두 번째 룰, 첫 번째 룰을 잃지 말아야 말아라. 지금 시장에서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뭐다? 버는 것보다 잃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그쵸? 근데 이 잃지 않으려면 뭐가 기반이 돼야 돼요? 본인만의 원칙, 매매, 무기가 있어야 된다고요. 오늘 코주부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는 매일 조금 더 퀄리티 좋은 영상, 진심 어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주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